땀띠지 해피짱. 오늘은 봉고짱과의 첫 데이트.
가만히 서 있는데 왜 부딪혀?
어? 키가 너무 작아 안 보여서 박아버렸다?
말투가 왜 이래 진짜. 나 너한테 잘 보이려고 오늘 옷 신경 써서 입고 왔다. 나 오늘 어때?
아, 그게 이런 꼴뚜기 같은 게 못생겨서 쳐다보기 불쾌하다.
뭔데? 뭐야?
어?
어?
말해버렸다?
어? 이게 뭐야? 아! 아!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입고 왔어?
아, 사실 담배를 몰래 한 대 피우려다 줄담배를 피워버렸다.
너 담배 펴?
어? 말해버렸다?
뭐야? 이게 뭐야?
다음 주 예고편 봉고짱! 어? 봉고짱! 봉고짱의 교통사고가 났다.
야!
과연 봉고짱의 운명은 다음 주에 계속!